너무 섹시하네.
얼굴 다 섹시하네.
특히나 이 여야 의원들이 이렇게 만나서 화합의 장을 할 기회가 거의 없고 축구하면서 저도 국민의힘 의원님들이랑 같이 만나서 이렇게 호흡하는 거 자체.
임오경 잘한다.
근데 요즘 세계적인 축구 트렌드는 공격입니다. 그래서
김병지 화이팅! 화이팅하고 감독님의 말씀 듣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가 저희가 그러면 김승우 의원하고
의원님하고 김승우 의원님 많이 뛰셔가지고 플레이를 해주셔야 돼요.
저한테만 뭐라고
결국은
조용히 해.
결국은 상대 지역에서 위험지.
이용 선수 내 방이 감독님 아니 박대춘 선수
국가대표 감독인데 지금 선수로 뛰고 있네요.
예, 잘 부탁합니다. 꼭, 꼭 승리해 주십시오. 예.
아, 네.
예.
선수가 없어갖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네.
우리 당의 장점이 뭐냐면은 일단 나오면은 주전자리가 확보돼. 네. 아, 민주당이 국회의원 숫자가 많으니까 이게 선수층이 두껍고 젊은 친구들이 많아.
우리보다 한 3배. 네, 숫자가 많고 젊은
제가 눈 수술한 이후에 걷는 것도 의사가 안 된다고 그랬는데 송 선배가 10번 전화했어요, 저한테.
선수로 나오라고. 민주당은 누가 나오고?
임오경.
임오경.
전직 국가대표들을 빼라 캐라. 이용하고 임오경하고 둘이 빼라.
예, 고맙습니다.
오겠습니다. 자, 가면서 자, 저기.
못 뛰겠네.
살살
이걸로 뭐 하지 않아요? 50년 만에 처음 찼다는 거.
5분 찼는데요.
우리 강대식 의원님.
국민이 정말 죄송합니다만 대한민국 보수정당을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할아버지 이미지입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그래요. 국민의힘에서 학교 교육과정을 이렇게 우리 학교 다닐 때랑 똑같은 거야. 무서운 거죠. 제가 아내한테 그랬어요. 아름다운 여성의 이미지를, <laughs> 젊고 아름다운 여성의 이미지를 당신이 들어가면 바뀌지 않겠냐. 내가 보기에는 뭐 배현진 씨도 있고 나경원 씨도 있고 다 아름다운 분이고 여성이지만 왠지 좀 부족한 것 같아. <laughs> 김건희 여사로도 부족한 것 같고 당신이 들어가서 4인방이 되면 끝장이 날 것 같다. 그래서 들어갔으면 좋겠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 화제작은 물론 친절한 뉴스쇼, 뉴스가 있는 저녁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